영원한 주님 십자가 사랑 우릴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산상수훈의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살인하지 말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본문으로 중요한 의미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살인하지 말란 말은 출애굽기 20장 13절에 보면 십계명 안에 들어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만드는 장로의 유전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그 본질을 계속 희석시키면서 잘못된 길로 또 잘못 적용시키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적인 사역을 하시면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잘못 적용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본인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을 선포하신 장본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구약 성경에 말씀한 그 말씀의 의도를 가장 잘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해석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너무나 감사하고 중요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팔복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하신 후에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어떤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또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에 대한 규범을 제일 앞에 팔복에 대해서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하셨고 13절에서 그 앞부분은 우리의 신분이 소금이고 빛이다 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16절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17절부터 본격적으로 율법의 완성자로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려 온 분이 아니고 완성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리와 세리의 집에 찾아가고 또 뭐 결혼식장 같은 데서 포도주를 잡숫고 이러니까 예수님을 비방하여 세리의 친구고 뭐 이렇게 소도주, 포도주와 있는 술을 좋아한다. 그래서 예수님을 굉장히 그 율법을 어기는 그런 아주 파렴치한 사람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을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유전을 가지고 잘못 해석하고 잘못 적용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굉장히 정확하게 파헤쳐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너무나 감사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자, 그 중에서 특별히 이제 오늘은 살인하지 말라는 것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이제 유대인들은 살인하지 말라는 말이 그들이 행위로 나타나 가지고 진짜로 사람을 죽인 그 사람만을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은 공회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고 지옥 가게 된다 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말한 것과는 완전히 더 넓고 깊은 의미를 말하는 거죠. 행동으로 살인을 하지 않아도 형제들을 내면적으로 아주 싫어하고 노하고 경멸하고 인격적인 모독을 하고, 라가라는 말은 완전히 우리로 말하면 미련한 놈이다. 아주 나쁜 말로 말하면 돌대가리다. 이렇게 말하고 인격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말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곧 살인이다. 그러니까 행위로 꼭 사람을 죽여야만이 살인이 아니고 벌써 마음으로 미워하고 인격적인 모독을 하고 욕을 계속해서 하는 그런 행위가 사람을 사실은 죽음으로 내모는 살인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나 엄난한 것도 마찬가지죠. 행위로 엄난을 저지르는 것뿐만 아니고 마음으로 이미 엄욕을 품으면 네가 벌써 엄난해져 있는 것이고 간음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행위로 나가기 전에 우리 안에 내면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서 악한 생각을 가진 그것이 결국은 나중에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행동으로 그게 나간다는 거죠. 그거를 예수님은 굉장히 눈으로 안 보이만 안에 내면의 마음을 어떻게 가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은 계속 강조하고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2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요한일서 3장 15절, 잠언 18장 21절, 잠언 16장 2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시를 두 개를 정확하게 주셨어요. 그 마태복음에서 내나 동일한 5장 23절에서 26절에 보면 형제 간에 원망을 할 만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러 갔다가도 그 예물을 그대로 그 자리에 두고 그 형제에게 가가지고 화해를 먼저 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우리 지금 말로 말하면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해를 사람과의 관계를 풀지 않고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는 가짜고 의미가 없는 예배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의 관계에서 화해를 먼저 하고 기쁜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려야 그게 진정한 예배고 참된 제사고 예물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고소 사건이 있어가지고 법적인 문제가 진행되었는데 길가에서 그 당사자를 고소인을 만났다. 그러면 끝까지 법적으로 가지 말고 화해를 해가지고 해결을 해버리라는 거예요. 재판에서 지면 모든 것 다 뺏기고 깜빵에 가게 된다. 그거보다는 화해를 해가지고 끝을 내는 것이 더 낫다라고 예수님이 예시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헬라어로 화를 낸다는 단어가 두 단어예요. 첫째는 두모스라는 단어가 있고 두 번째는 오르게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두모스는 우리가 흔히 <clears throat> 어떤 돌발적인 일이 있어서 기분이 엄청 나빠가지고 감정이 폭발해가지고 막 화를 냈다가 조금 있으면 이제 그 화가 쫙 깔아앉아서 끝나는 경우, 우리가 말하는 흔히 모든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을 두모스랍니다. 그런데 두 번째인 이 오르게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한번 화를 냈다가 그 화를 마음에 딱 담는 거죠. 이 내성적인 사람들이 주로 그렇습니다. 확 풀지 않고 딱 담는 거죠. 그리고 두고두고 그거를 쌓아가지고 분노를 마음에 쌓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그게 조금 더 발전이 되면 이제 증오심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행동으로 나아가서 결국은 사람을 살인하는 길로 나아가는 경우. 그리고 예수님은 이 두 번째인 오르게를 엄청 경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방금방 풀지 아니하고 마음에 차곡차곡 이 분과 화를 쌓아가는 것은 결국은 그것이 나중에 사람을 살인하는 쪽으로 간다. 그래서 행위로만 살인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분을 화내는 것을 쌓아가는 이 행위가 사실은 살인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자신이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려면 크게 한 네 가지를 항상 우리 자신이 준비하고 마음에 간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야 예방이 되는 거죠. 첫째는 자기의 의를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인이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을 계속 낮추어 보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 나를 바라보면 내가 살인자다. 내가 내 마음으로 사람을 자꾸 미워하고 나쁜 욕을 했던 그것이 나에게 먼저 문제가 있다 라고 나도 죄인이다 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는 의식이 첫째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철저하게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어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았다. 칭의라고 하죠. 그렇지 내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다. 예수님의 의를 철저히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뒤에 숨어서 가야 되고 예수님의 옷을 빌려 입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처럼 되기를 우리가 늘 노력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으나 히브리서 4장 15절에 그는 죄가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의식이 있어요. 말과 행동과 우리 마음가짐을 그렇게 예수님처럼 따라가고 닮아가려고 노력해야 변화가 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성령의 도우심을 철저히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되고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고 스가랴서 4장 6절의 말씀 그대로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만이 가능합니다. 주님, 오늘도 성령으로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다하셔서 나의 안에 있는 잠재되어 있는 이 분노와 사람을 욕하는 것과 남을 경멸하는 것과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이 나의 교만함을 주님께서 뿌리채 뽑아주시고 항상 겸손하고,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말한 대로 내가 날마다 주님 앞에서 죽는 그런 의식을 가지게 해주시고, 내가 죽어야 내 안에 부활하신 주님이 사니까, 그래야 이런 분노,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증오심, 남을 경멸한 이런 것들이 살인이라고 해서 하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그 네 가지다 하는 것을 꼭 명심하고 우리가 매일마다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야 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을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6절에 상세히 풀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새기고 주님이 풀어서 설명해 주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며 우리 안에 있는 일어나는 분노, 남을 미워하는 것, 남을 경멸하는 말들, 하나님 우리 마음 안에서 이미 살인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주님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입고 항상 정화된 마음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주 앞에 나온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영원한 주님 십자가
아멘.
우리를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영원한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